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요. 최근 제주에서 있었던 좀 안타까운 사건, 그리고 교권 침해 문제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
네, 조선일보나 제주의 소리 같은 여러 언론 보도랑 또 교육부 자료까지 좀 종합적으로 살펴보면서 이 교사들이 처한 현실을 좀 더 입체적으로 이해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해요.
네, 이게 단순히 교사의 권위 문제라기보다는 그 정당한 교육 활동을 할 권리가 침해받는 좀 복잡한 문제죠.
맞습니다. 먼저 사건부터 좀 짚어볼게요. 지난 5월 22일이었죠. 제주의 한 중학교 선생님이셨는데 학교 창고에서 안타깝게 발견되셨어요.
아, 알려진 바로는 이제 학생의 무단결석이나 흡연 문제 이런 걸 지도하신 후에 해당 학생 가족한테서 끊임없이 민원이 들어왔다고 해요.
네. 계속 시달리셨군요.
네, 유족들 얘기 들어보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식사도 제대로 못하실 정도였다고 아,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네, 이게 정말 한 개인의 비극으로만 볼 일이 아닌 게요. 특히 그 서이초 사건 이후에 교육 현장 민원 대응 체계를 개선하겠다, 뭐 이런 발표가 있었잖아요.
네, 있었죠. 약속했었죠.
그런데도 이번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전히 개인 휴대전화로 직접 민원을 다 감당하셔야 했고, 학교나 교육청 차원의 어떤 실질적인 보호막 같은 게 글쎄요, 제대로 작동을 안 한 것 같거든요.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아요. 왜 정책이 있는데 현장에선 이게 안 통했을까? 왜 시스템이 있는데 보호를 못 받았을까? 이 부분을 좀 들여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핵심 질문이죠.
실제로 그 괴리를 보여주는 숫자가 있더라고요. 교육부 자료를 보니까 2024학년도 들어서만 지역교권보호위원회에 접수된 교육활동 침해 관련 안건이 와, 이게 4,234건이나 된대요.
4천 건이 넘는 거죠. 네.
근데 이 중에서 약 93%가 침해로 인정이 됐다는 거예요.
아, 93%. 거의 대부분이네요.
그렇죠. 이 숫자만 봐도 교사분들이 겪는 어려움이 얼마나 보편적이고 또 심각한지가 좀 단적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그 통계가 보여주는 것처럼 문제는 정말 심각한 수준인데요. 특히 교사들이 겪는 유형을 보면 뭐 아동학대로 신고하겠다 이런 협박이라든지 반복적인 폭언, 아니면 너무 과도한 민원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말씀하신 그 지역 교권보호위원회요. 이 기구가 침해 사실을 인정하는 비율은 높아요. 93%면 엄청 높죠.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아, 인정은 됐는데 그 이유가 문제다.
네. 현장에서는 위원회가 아, 이거 침해 맞다 이렇게 결정을 해도 이게 실질적인 보호 조치나 혹은 그 악성 민원을 넣은 사람에 대한 어떤 제재로 바로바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지적이 계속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인정은 받았는데 선생님이 체감하는 어려움은 크게 해소되지 않는 그런 상황인 거네요.
그렇죠. 약간 뭐랄까 절차는 진행됐는데 현실은 그대로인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거죠.
그 소위 교원 안심번호 같은 제도도 도입되지 않았었나요? 그런데도 왜 이런 문제가 계속 불거지는 걸까요?
아, 교원 안심번호요? 네, 도입됐죠. 근데 취지는 좋은데 현실에서는 학부모님들이 어떻게든 또 개인 번호를 알아내서 연락하시거나 아니면 그 안심번호 시스템을 통해 들어온 민원조차도 중간에 별다른 필터링 없이 그냥 담당 교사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아, 그럼 사실상 그냥 연결만 해주는 역할에 그치는 거네요.
그렇죠. 실질적인 어떤 방패막이가 되기에는 좀 부족하다, 이런 목소리가 높습니다. 결국 민원을 처리하는 부담은 여전히 교사 개인에게 집중되는 구조는 크게 바뀌지 않았다는 비판이 있는 거고요.
그런 시스템적인 보호 장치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선생님 개인이 막 소송까지 휘말리는 경우도 생기는데 여기서 또 다른 어려움이 있다고 들었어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악성 민원에 시달리다 못해서 법적 대응을 하시거나 아니면 반대로 뭐 아동학대 같은 걸로 고소를 당하셨을 때 이게 최종적으로 혐의 없음, 즉 무혐의 처분을 받기 전까지는 소송 비용 지원을 받기가 어렵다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아, 무혐의를 받기 전까지는 지원이 안 된다고요?
네. 그러니까 혐의를 벗는 과정 자체가 엄청난 심리적 고통일 텐데 거기에 경제적인 부담까지 개인이 다 떠안아야 하는 상황에 내몰리는 거죠. 이런 환경이라면 뭐 교사들이 얼마나 위축되고 또 소진될지는 불 보듯 뻔한 일 아니겠습니까?
결국에는 뭐 안심번호나 민원창구 일원화 이런 개별적인 대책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습니다. 단순히 민원 처리 절차를 바꾸는 걸 넘어서는 접근이 필요해요. 교사가 정말 교육 전문가로서 소신껏 학생들을 지도할 때 어떤 부당한 외부 압력으로부터 실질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좀 더 강력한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학교나 교육청이 그냥 아이고 어떡하나 이렇게 방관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나서서 책임지고 지원해주는 그런 조직 문화도 함께 만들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설득력을 얻고 있는 겁니다.
음.
이번 제주 선생님 사건은 바로 이런 여러 구조적인 문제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 안타깝고 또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자료들을 보면 제주 교사분의 안타까운 죽음이 결코 개인적인 차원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교육 시스템 전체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를 깊이 반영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교권 보호 대책이 발표는 됐는데 현장에서는 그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고 또 교사들이 겪는 심리적 고통이 거의 임계점에 다다랐다는 어떤 신호로 읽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문제는 결국 우리 아이들이 배우고 성장하는 교실 환경과도 직결될 수밖에 없을 테고요.
네, 그래서 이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실효성 있는 민원 대응 시스템을 만들고 제도를 개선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걸 넘어서 우리는 근본적으로 무엇을 더 고민해야 할까요?
근본적인 고민.
네. 교사의 정당한 교육적 권위는 존중하면서 동시에 학부모님들의 학교 교육에 대한 관심과 참여는 또 어떻게 건강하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까? 이 어려운 균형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 사회 전체가 서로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존중과 신뢰를 회복하는 길을 어떻게 모색해야 할지 함께 좀 성찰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